윤석열 대통령은 사월 십사일 오후 우리나라를 방문한 멜라니 졸리 캐나다 외교장관을 접견하고, 이어 카트린 콜로나 프랑스 외교장관을 만났습니다. 대통령은 졸리 캐나다 외교장관에게 작년 구월 캐나다 방문 시 캐나다 측이 보여준 따뜻한 환대를 잘 기억하고 있다며, 올해 한 캐나다 수교 육십 주년을 맞아 양국 관계 발전의 잠재력을 충분히 실현시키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대통령은 한국과 캐나다가 북한 인권을 개선하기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을 함께 주도해 나아가길 바란다며 자유와 인권을 위한 국가 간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이어 대통령은 가까운 시일 내 트뤼도 캐나다 총리를 다시 만나 한 캐나다 관계 발전의 방향에 논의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졸리 외교장관은 작년에 이어 윤 대통령을 다시 뵙게 되어 기쁘다고 하고, 북태평양 지역을 포함한 인태 지역에서의 양국 간 연대와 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자고 하면서 북한 인권 문제 해결을 위한 한국의 노력도 적극 지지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. 이어 대통령은 콜로나 프랑스 외교장관을 만나 한 프랑스 관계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. 대통령은 자유인권 민주주의와 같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핵심 파트너인 프랑스와의 관계가 지속 발전하길 희망한다며, 특히 양국이 그간의 문화교류 및 인적교류를 바탕으로 반도체, 배터리, 우주, 원전과 같은 분야에서 긴밀히 협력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대통령은 가까운 시일 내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직접 만나 한 프랑스 관계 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콜로나 장관은 이천 년 시라크 전 대통령 방한 수행 이후 이십삼 년 만에 한국을 방문하게 되어 감회가 남다르다고 언급하고, 윤 대통령에 대한 마크롱 대통령의 각별한 우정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 아울러 콜로나 장관은 법치주의와 민주주의 등 양국이 공유하는 가치를 바탕으로 연대와 협력을 발전시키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.